개인정보 관리도 이렇게 국가마다 좀 다른가 보죠?
예, 뭐 실제 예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네.
네, 간단하게 뭐 표로 보시면 다음 장에 보시면 중국 같은 경우에는 개인정보를 관리할 때 이 사람이 공산당 여부인지를 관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아, 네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음, 음,
네. 인도의 경우에는 화이트 칼라인지 블루 칼라인지에 따라서 네, 고용정보라던가 아니면 퇴직할 때 그런 정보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음, 네. 음, 음,
그리고 예, 아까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렸던 부분인데 장애에 대한 부분도 예, 국가를 인도를 선택을 하면 인도의 regulation을 입력할 수 있도록 해당 필드가 활성화가 돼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음, 네네. 음. 인도가 원래 카스트 제도가 있지 않습니까?
네.
카스트도 여기 들어가 있나요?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아, 그 부분은 제가 미처 확인하지 <laughs> 못했는데 제가 인도 프로젝트를 하지 않아서 네.
예. 어, 갑자기 궁금해져서요.
<laughs> 그 부분은 확인을 해서 저희가 너무 따로 열, 말씀을 드릴게요.
아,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아니, 뭐, 아니, 알고 싶지 않아요.
<laughs> 네.
<laughs> 지금 궁금한 거야. 나, 예, 그럼 뭐 저한테 뭐, 어.
네.
자, 미국은 어떤 거에 좀 더 중요해요?
예, 미국은 연방법, 뭐 주법, 지방정부법 다양하게 그 따라야 되는 규정들이 많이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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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이제 샘플로 준비한 부분은 직무를 관리를 할 때 네, 공정노동기준법이라고 풀사라고 하는데요.
음, 음,
이 풀사에 적용이 되는지 아니면 이이오는 무엇인지 이런 항목들을 미국의 경우에는
네. 아, 이유가 뭔가요, 이유는?
아, 이이오는 그 동일한 직무의 기회를 주는 뭐 그런 부분입니다.
네. 아, 아, 그렇죠.
네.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성, 인종, 뭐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뭐야, 불평등한 것을 굉장히 굉장히 조약시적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공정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equality, 어떤 공정한 기회를 제공해 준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여기도 그런 것이 녹- 녹아져 있는 것 같네요.
예, 맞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음, 네.